양현종이 오일 인천 남동체육관에서 한국프로야구선수협회 주최로 열린 이천십칠 플레이어스 초이스 어워즈 시상식에서 올해의 선수상을 받고 있다. 인천 슬래시 사인 연합뉴스 기아 타이거즈 양현종, 이십구, 이 선수들이 뽑은 ‘올해의 선수'에 뽑혔다. 한국프로야구선수협회는 오일 인천 남동체육관에서 열린 이천십칠 플레이어스 초이스 어워즈 시상식에서 올해의 선수상 수상자로 양현종을 선정했다. 양현종은 케이비오, 케이비오 리그 사상 최초로 정규 시즌과 한국 시리즈 최우수 선수, 엠브이피에 동시 선정된 데 이어 이날 올해의 선수상까지 받아 최고의 한 해를 보내게 됐다. 양현종은 올해 정규 시즌 서른한 경기에 선발 등판해 백구십삼 삼분의 일 이닝 이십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사를 기록했다. 양현종은 그 어떤 상보다 뜻깊다. 앞으로 더 겸손하고 예의 바른 선수가 되겠다고 소감을 밝혔다. 이 밖에 신인상은 이정후, 넥센, 재기상은 조정훈, 롯데, 기량발전상은 임기영, 키어, 모범상은 신본기, 롯데, 가 받았다. 이찬영 기자 엘씨이이 일공공 골뱅이 한이 점 씨오 점 케이알.